잠깐만. 와, 뭐야? 이거 구단가치 몇 등이에요, 형님 혹시? 1등 아닌가 이거? 아니 구단가치 1등이에요 형님 혹시? 지금? 1등 4조라고? 6등이에요 형님? 아니 1등 4조라고요? 와, 라보나 형님 4조라고. 와, 라보나 형님 4조네. 이게 6등이라고? <laughs> 아니 이렇게 팀이 좋은데? 아니 이게 6등이라고? 그냥 주전 그거 완전 주전 그거네. 주전 올인 그거네. 아, 가겠습니다 형님 바로. 자, 구단가치 6등 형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형님 간단하게 형님 얼마 때문에 되나요 형님 혹시? 요런 거 한번 제가 자 일단 5억 2개. 근데 형님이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형님 금카 뜨려고 현질하시는 것 같은데 맞죠 형님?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스킵! 아, 아무리 이거 재미로요? 예? 아니 재미로 100만원 현질하시면 형님 저 <laughs> 재미로 100만원 현질이라고 형님? 아니 왜 이렇게 안 떠? 40억! 아니 이거 진짜 잠깐만 이러면 이거 아니 20억 하나는 오반데 여러분들? 아니 20억 하나는 개오반데? 아무리 형님 재미로 맞겠다 해도 아, 이 금카 하나 떠야 되는 무조건 그러면. 아, 야 아무리 재미라도 이거 금카 떠야 되는데 무조건. 금카 뜨면 저 MC 발라 금카 뜨면 3만 개인데 여러분들. 아, 이제 아무리 재미라 해도 나이스! 나이스! 금카 나이스! 나이스! 형님 맞죠? 자 금카 왔습니다 형님. 지금 금카 하나 왔어요 형님. 일단 좋습니다. 자 MC 발라 금카 뜨면 3만 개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만 더 주면 안 되나? 하나만 더? 스킵! 아 까비. 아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금카. 금카 꿀꺽. 금카 꿀꺽. 꿀꺽. 아, 자 금카. 자 금카. 금카. 아, 나 금카를 하나 주면 좋은데 하나도 안 주나? 아, 한 개로 끝났네. 형님 그래도 금카가 저 잘 안 뜨는데 나 빼야 됩니다. 자, 계산 좀 해주세요 이거. 자, 13억에다가 자 16억. 아 제발 진짜 만약에 진짜 MC 발락 금카 뽑으면 초대박인데 여러분들. 20억. 자 20억. 자 7천 4천. 패드는 팁은 아마 패드를 연습 게임 계속 해야 됩니다 형님. 제가 그 패드는 적응하는 시간이 걸려가지고 4억 5천에다가 마일리지 3억 3억 6억. 여기서 40억이 하나 뜨면 개이득인데. 얍!
25! Not bad. 오케이. 됐어. 25. 좋습니다, 지금. 좋아요, 지금. 총 얼마죠? 순비피? 120억. 아, 진짜 만약에 MC 발락 금카 뽑으면 진짜, 어? 아니, 저 박스 형님, 제가 MC 발락 금카 뽑으면 게이득 아닌가? 와, 진짜 한 번만 주면 안 되나, 진짜. MC 발락 금카. 그러면 바로 마빡 여러 형님 오시는 건데. MC 발락 금카 뽑으면 바로 여러 형님 오시는 건데. 원래 약간 재미로 현질한 게 갑자기 뜹니다, 형님, 진짜. 마지막 뎀벨레까지 뜨면서. 요거는 누구세요? 예? 네덜란드밖에 안 되냐, 어떻게? 다 250. Top price 250. 아, 진짜 발락 뜨는 거 아니야, 진짜? 발락 호나우두. 자, 요건 요렌테. 예, 요렌테 뜨면서 3억 100만 BP. 네덜란드면 굴리트, 굴리트는 이미 있으시지 않나? 무티뉴, 마르키니스. 구매는 필요가 없어. 우린 발락, MC 발락. 여기서 뜨지 말고 MC. 요런 거 금가 떠도 좋은데 파브레가스 맞죠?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이제. 하나 나올 것 같은데. 마네. 자, 마네 2억 2,900만 BP. 제라드 2장, 달글리시 1장 갑니다. 느낌이 제라드 2장, 달글리시 1장. 일단 달글리시 뜨면서 그 밑에가 중요합니다. 제라드 하나 떠야 되는데. 아, 이거 제라드가 안 뜨고 좀 빠산, 저 파울러만 뜨네. 아. 요거 한번 가자, 한번 가자, 한번 가자. 자, 없이는 은카면 그래도 좀 비싸지 않나, 여러분들? 안 비싸네요. 네. 안 비싸네요. 이거 진짜 근데 은카백이 3억이 고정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3억이 고정이고 그 위에가 뜨냐 안 뜨냐 그 싸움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맞죠? 한 3억에서 고정 말고 106 이상 한 장만 스킵. 아, 지금 못 가기 잠깐만 나갔다 와서 형님 팀은 잠깐 봤다가, 자, 형님 팀은 잠깐 봤다가, 자, 잠깐 봤다가 모두 개봉하면 없이는 은카인데 이거 비쌀 것 같은데 이거는 그래도 10억 넘어가면 게이드? 안 넘어가네요. 네. 고정이라니까 진짜 이거 안 떠, 여러분들. 이거 요거 한 장씩 까면서 저 없이는 은카면 잠깐만 비싸지 않나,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진짜 솔직히 비싸다. 인정? 아니 이게 싼 거밖에 안 나오는데 진짜. 넥슨 왜 그러냐 진짜. 어? 도대체? 아니 챔스 베르너 육하면 아니 베르도 아니네. 아 맞네. 저를 왜 개비싼데? 베르 왜 이렇게 비싸? 오, 14원 상한가입니다 형님. 상한가. 여기서 한 방 갑니다 형님. 여기서 한 방 할게요 여러분들. 이게 요즘 평균이 280억 뜬다는 게 진짜 맞는 것 같아. 250억에서. 여기서 MC 발락, 그냥 MC만 떠라. MC만. 제발 형님. MC만, MC만, MC만. 주공인데? 주공 비싸지 않나 여러분들? 아니 풀백이면 어? 어? 아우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이게 그 패키지가 이번 달에 저 너무 안 좋아가지고 형님. 아씨. 아니 300억은 떴어야 되는데 형님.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이게 그 박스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제가 저 뭐 잘 뜨지 못했네 형님. 아.